드디어 프로젝터가 도착을 했습니다. 이 제품이고요. 우리 가을이가 아니고요. 그리고 스크린, 백오십 인치 스크린. 오늘 잠시 동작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을이하고 여름이가 관심이 많네요. 어? 우리 마리도 오는 거야? 에이치 유 칠십 엘에이라는 기종입니다. 저는 전문 리뷰어는 아니고 고양이 유튜버죠. 그치, 가을아. 가을아, 아빠랑 한번 뜯어보자. <laughs> 야, 똥꼬 치아라. <laughs> 가을이야, 아빠랑 한번 뜯어보자. 응, 그래. 우리 가을이 나오는 영상 큰 화면으로 보자. 응? 대답 안 하네. 자, 그러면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개봉기는 아니고. 야씨! <laughs>
우리 피피엘 그런 거 아니죠?
아, 우리 돈 주고 산 거야, 이거.
내 돈 내산입니다.
예.
아, 우리 그냥 유료 광고 달고 이런 거 지원 한번 받고 싶다.
에, 엘지야, 보고 좀 반성 좀 해라. 이거 어떻게 뜯어지? <laughs> 자, 액세서리 적어놨네요. 뭔지는 모르겠어요.
음,
제품 자체가 고가이다 보니까요.
어, 원 제품은 요 사이즈입니다.
네. 자, 날아가라. 액세서리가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액세서리에는 어댑터가 있고, 리모컨, 페라이트 코어, 어댑터 전원 케이블, 그리고 배터리,
음, 사용 설명, 제품 보증서.
사용 설명서요. 네. 그럼 잠시만 동작시켜보고 잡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음,
멋지죠?
흰색. 슬림해요.
네. 무게는 좀 있고요. 렌즈가 이렇게 돌출돼 있어서 좀 조심해서 사용해야 되겠네요.
음, 불이 꺼졌는데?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지금 불이 들어와요. 어, 들어온다.
어디 들어요?
네. 오!
오, 우리는 절대 이 회사를 광고하기 위한 건 아닙니다.
오! 네, 오.
티비 언제 나와? 어, 채널 바꿔준 것 같으면. 어?
우와!
오!
어, 이게 티비라는 거야? 우와, 화질 괜찮은데?
아, 여기 웨이브 있고 넷플릭스 있고 뭐 그렇다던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게 티비예요? 유튜브를 보고 있어요. 유튜브를 보고 있는 건지 우리 여름이를 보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여름아, 와우, 와, 유튜브 영상도 와. 그런데 프로젝터의 소음이 상당히 거슬릴 만큼이에요. 좀 시끄럽네요. 이야, 이 유튜브 지금 보고 있어요. 와우, 죽인다. 와, 유튜브도 아주 잘 나오고요. 우리 지금 가을이가 넋이 나갔네요. 빨리 이사해서 이 프로젝터를 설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또 열심히 자랑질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임시 작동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전문가가 아니라서 자세한 답변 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바랍니다. 그러면 이만 마치겠습니다.